자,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초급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다리 넓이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어깨 넓이 정도 포지션을 잡아주시고요. 데드리프트의 가장 중요한 점은 집에서 하시지만 운동하시다가 다치면 절대로 안 돼요. 자, 다치면 안 되시기 때문에 항상 이 발을 잡았을 때 흉추, 가슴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말려버리면 안 돼요. 절대 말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곱등이 마냥 말리면은 다쳐요. 항상 이 무게가 내 몸에서 가까워야 돼. 이 물건이 이렇게 드는 사람은 없어요. 본능적으로 가까이서 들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 가슴 연 상태에서 일자로 이 상태를 만드신 다음에 그대로 이 바벨이 일자로 수직으로 떨어지게끔 동작을 취해주세요. 이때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허리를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신전하면은 허리에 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슴을 열고 약간만 가슴을 45도로 약간만 자랑한다는 느낌으로 약간만 그렇게 해서 허리를 전체적으로 평평하게 과하지 않게 구부러지지 않게 평평한 상태를 만들면서 이 바가 일자로, 바가 내 몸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안 돼요. 수직으로, 수직으로. 이 포인트를 지켜주시면서 데드리프트를 수행해주세요. 자, 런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초급자이실 확률이 높을 수 있어요. 런지 같은 경우에는 중량이 무릎으로 가버리면은 다칠 위험이 큽니다. 이 무게의 부하를 근육으로 잘 잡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무릎이 좀 앞으로 나가더라도 텐션을 대퇴부나 힙에 다 전달을 할 수 있겠지만 초급자는 그런 느낌을 잘 못 받아. 그래서 이 무게를 들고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힙, 골반이 살짝 뒤로 빠지면서 골반이 빠짐과 동시에 무릎은 따라가는 거예요. 무릎이 먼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 골반이 먼저 이렇게 빠지면서 앞다리는 기역, 뒷다리는 니은.
이렇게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제자리에서 런지 동작을 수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대로 골반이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무게를 많이 설정했을 때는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본인한테 맞는 중량을 설정해 주세요. 자, 레터럴 레이즈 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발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본인이 편안하신 스탠스에 맞추셔서 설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발이 이렇게 틀어지면은 절대로 안 돼요. 항상 시작점은 발이기 때문에 발의 모양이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덤벨을 옆으로 부드럽게 어깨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가까워질수록 무게가 가볍게 느껴지겠죠? 가슴을 살짝 열어놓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끌어올리세요. 자, 어깨의 가동성이 좋지 못한 분들은 높게 올렸을 때 부상의 위험도가 굉장히 커져요. 측면 삼각근. 자, 레터럴 레이즈는 측면 삼각근 운동이에요. 가동 범위를 적당하게 짧게 두셔도 충분한 수축이 가능하시니까 무리하게 높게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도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올라갈 때는 끌어올리고 내려올 때는 무게를 버틴다는 느낌으로 수축과 신장성 수축, 내려올 때 신장성 수축 둘 다 신경 쓰면서 하나, 둘, 일정한 템포로 운동을 해주세요. 자, 덤벨을 이용해서 덤벨 로우도 운동을 진행할 수 있겠죠. 자, 덤벨 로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까 배웠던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똑같은 데드리프트 자세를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허리가 구부러지면 안 되겠죠. 허리를 평평하게 만든 상태에서 중심이 또 너무 뒤꿈치로 이렇게 많이 빠져버리면 안 돼요. 중심이 딱 중앙에 올 수 있게끔 살짝, 초급자일수록 중심이 뒤로 갈 확률이 높아요. 중심을 살짝 발 앞쪽에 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덤벨 로우 같은 경우는 등 운동이에요. 등 운동이지만 뭔가 가슴을 자랑한다는 느낌으로 그와 함께 등, 견갑골을 접어주시는 거야. 가슴을 연다는 느낌으로 접어주세요. 덤벨 로우, 덤벨의 장점은 양손이 따로 놀기 때문에 손목의 각도를 본인 스스로 편안한 각도로 할 수 있어요. 바벨을 이용하면은 손목 각도가 무조건 일자로 돼야 되기 때문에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불편할 수 있지만 덤벨은 따로 놀기 때문에 본인이 편안한 각도로 덤벨을 이용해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덤벨 로우. 자, 헬스장 못 가시는 분들은 이 무게 조절 덤벨을 이용하셔서 집에서 열심히 운동하셔서 하시기 아주 적합합니다. 다이얼 덤벨 같은 경우에는 한 짝에 10만원, 양쪽에 20만원대 가격이라서 조금 부담이 갈 수 있지만 이 구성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이상 원킬 덤벨 리뷰를 한 핏분 트레이너 송우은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저 요거 좀, 네, PT요? 없어요. 오늘 없는데 집에 가서 운동 좀 하려고 요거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밴드는
잘 쓰고 있어서.